아저씨 알죠? 이따 뽀삐 묶어둘 테니까 산책 좀 시키세요.
아, 사모님, 그게 이런 말씀드리기 좀 그런데요. 앞으로는 사모님 개인 부탁은 들어드리기 힘들 것 같습니다.
힘들 것 같더니 그게 무슨 말이죠? 지금 우리 뽀삐 산책을 거부하겠다 이거예요? 말이 되는 소리라서요. 우리 뽀삐 한창 활동량 많을 때라 산책 필수라고요. 난 오늘 쇼핑 스케줄이 있는데 어쩌란 거죠? 스케줄 다 캔슬하고 개산책이나 할까요? 이내가?
그거야 물론 안타깝지만 그래도 매번 제가 대신 산책시키는 것도 아닌 것 같아서요.
아니 이게 뭐가 아니야. 입주민이 하라면 하는 거지. 아저씨 월급 누가 줘? 내가 주는 건 몰라? 우리 뽀삐는 매일 산책해야 스트레스를 안 받는다고. 우리 뽀삐가 스트레스 받아서 아프면 당신이 책임질 거야?
알겠습니다. 산책시킬 테니 묶어두고 다녀오십시오. 순찰 끝나면 바로 가도록 하죠.
진짜 그렇게 나올 것이지. 꼭 사람 성질 건드려야 속이 후련해요? 참 아저씨도 악취미 있어. 아 그리고 제발 부탁인데 아무거나 사 먹이지 좀 마요. 우리 뽀삐 아무거나 안 먹는다고. 사료부터 해서 간식까지 다 유기농만 먹어. 아저씨가 먹는 밥보다 더 비싼 것만 먹는다고.
아이고, 예, 예. 유의하겠습니다.
이게 다 아저씨 생각해서 하는 말이니까 새겨들어요. 괜히 어디 동네 똥개들이나 먹는 간식 사 먹였다가 우리 뽀삐 앓아 누우면 병원비 장난 아니라고. 수술하고 입원하면 아저씨 수준에 감당되겠어?
그럼요. 무슨 말씀인지 알겠으니까 걱정 마시고 다녀오십시오.
아저씨 어디죠? 나 부탁 좀 하나 하자.
부탁이요?
내가 오늘 신상아가를 좀 샀는데 사정이 있어서 오늘은 그걸 집으로 못 들고 가. 오케이?
네?
아니 척하면 척하고 알아들어야지. 그러니 아저씨가 그날 먹고 경비원이나 하는 거야. 그냥 내가 소화전에 명품백 넣어둘 테니까 그거 그대로 가져가서 경비실에 보관해놔.
명품백을요? 아이고야, 그건 너무 고가라 따로 보관이 힘들 것 같네요.
아 그냥 시키면 시키는 대로 좀 해. 어차피 하게 될 거 왜 자꾸 싫은 소리를 들으려 해? 취향 참 이상해. 응?
그게 아니고요. 제가 괜히 잘못 만졌다가 물건이 훼손될 우려도 있고 제 입장에서 그렇게 고가품은 좀 부담스럽거든요.
당연히 가방에 키스나면 손해배상 해야지. 대신 박스 포장 잘 돼 있어서 손상될 일 없으니까 이따 찾아다가 보관이나 해. 단 분실되면 알지?
사모님, 이건 정말 어렵습니다. 무슨 사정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그냥 댁에 들고 가시죠.
아 내가 하라면 하는 거지 말이 많아. 한 번만 더 거절하면 관리실에 민원 넣는 수가 있어. 민원거리야 수십 수백 개도 만들 수 있으니까 경비원 오래 해먹고 싶으면 참말 말고 내 말대로 해.
사모님.
아저씨 오늘 쉬는 날이지?
네, 그런데요.
그럼 시간 많겠네. 이따 뽀삐 묶어둘 테니까 요 앞에 동물병원 좀 다녀와요. 병원비는 내가 붙일 테니.
지금요? 이걸 어쩌죠? 오늘은 제가 비번이라 가족들하고 외식 약속이 있어서 좀 힘들겠는데요.
아저씨, 내가 지금 아버님한테 한 소리 들어서 별로 기분이 안 좋거든? 내가 좋게 말할 때 좀 다녀오제.
오늘은 정말 힘들 것 같습니다. 아들놈이 오랜만에 와서 모처럼의 가족 외식이거든요.
그러니까 병원 갔다 와서 가면 되잖아.
그게 이 근처가 아니라 차 타고 교회로 나가야 돼서 오늘은 좀 힘들 것 같네요.
하, 진짜 욕먹는 거 엄청 좋아하시네. 사람이 좋게 말하면 좀 들으라고. 병원 안 갔다 오면 나 지금 관리소에 전화합니다. 어디 민원 폭탄 한번 넣어봐.
전 경비하면서 한 번도 제 직무 소홀히 한 적 없습니다.
그건 아저씨 생각이고 나 여기 입주민이야. 내가 갑인 건 몰라? 관리소장이 당신 말 들어주기나 할 것 같아? 내가 그랬지. 민원거리 안 만들면 수십 수백 개도 만든다고.
자꾸 왜 그러십니까, 사모님?
아저씨야말로 왜 그래? 병원 좀 잠깐 갔다 오는 게 그렇게 힘들어?
자꾸 이러시는 거 갑질입니다. 부당하다고요.
어머머, 이 아저씨 봐. 지금 나 빌러 만드는 거야? 아니, 나이도 먹을 만큼 먹은 양반이 세상 물정을 이리 몰라서야 되겠어? 사회생활 어떻게 했어? 사회는 곧 지위와 돈이 갑이야. 그러게 공부 열심히 했으면 경비원 나부랭이 안 했잖아. 크니까 잘리기 싫으면 지금 당장 준비해서 우리 뽀삐 데려가. 이거 마지막 경고야. 두 번 얘기 안 해.
지금 갑니다. 안녕하십니까. 삼천오백일 호 입주민인데요. 아, 예, 안녕하세요. 저기 그 아까 강아지 데리고 단지 돌아다니시던데 혹시 선생님이 따로 키우시는 강아지입니까? 아, 이거 선생님 댁 강아지 맞습니다. 그렇죠? 아니, 근데 어쩌다 저희 집 강아지를 왜 선생님이 돌보고 계시지요? 삼천오백일 호 며느님께서 매번 저한테 산책을 시켜서요. 오늘은 동물병원에 갔다 오라 했는데 아마 그걸 보신 것 같네요. 뭐, 뭐라고요? 아니, 동물병원은 우리 며느리한테 가라고 했는데 왜 거길 선생님이... 아, 모르셨나요? 당연히 며느리가 간 줄 알았지요. 아니, 우리 며느리가 선생님께 그런 미친 짓을 했단 말입니까? 저도 이런 말씀 드리긴 좀 그런데요. 제가 여러 아파트에서 일해봤지만 이런 입주민은 처음입니다. 그래서 다음 달에 사표 내려 했고요. 아니, 잘못한 게 없으신데 왜 선생님이 사표를 내십니까? 제가 며느리를 대신해 사과드리지요. 정말 죄송합니다. 아이고, 아닙니다. 선생님이 왜 사과를 하세요? 선생님도 모르고 계셨던 것 같은데 뭐 제 심정 조금이나마 알아주셨으면 그걸로 됐습니다. 아닙니다. 며느리 잘못 드린 제가 죄인이지요. 그럼 혹시 우리 며느리가 또 불합리한 지시한 적이 있습니까? 아주 제가 이참에 제대로 혼쭐을 내겠습니다. 음, 엊그제는 집에 못 가져갈 사정이 있다면서 명품백을 대신 좀 맡아달라 하시더라고요. 근데 보통은 협박을 해서 강아지 산책이나 잔심부름을 많이 시킵니다. 저런, 이거 정말 다시 한번 죄송하게 됐습니다. 우리 며느리가 그럴 줄은 정말 꿈에도 몰랐습니다.
아닙니다. 혹시 지금 관리실에 계십니까? 제가 직접 찾아뵙고 사과를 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서요. 아, 원래 오늘 비번이라 안 나오는 날인데 며느님 때문에 잠깐 나온 거라 지금은 경비실엔 없습니다. 선생님 마음 잘 알겠으니까 죄책감 갖지 마십시오. 그럼 제가 내일이라도 찾아뵙겠습니다. 아무쪼록 정말 죄송하고 다신 이런 일 없게끔 제가 조치를 취하겠습니다.
아버님, 저 이제 들어갑니다.
시끄럽고 너 오늘 당장 짐 싸서 밖으로 나가. 아들놈한텐 내가 말할 터이니 나가서 한 일 년 정도 고생 좀 해봐라.
네? 짐 싸서 나가라니요? 뜬금없이 무슨 말씀이세요, 아버님?
경비원한테 여태껏 네가 하는 행포 다 들었다. 어쩜 사람 이리 건방지고 오만해?
아니 아버님, 무슨 소리를 들으셨는지 모르겠는데요. 다 오해입니다, 오해.
오해? 뽀삐 분양받을 때 책임지고 키우겠다더니 맨날 산책 맡기고 쉬는 사람 불러내서 동물병원까지 보냈다며? 거기에 명품백을 대신 맡아달라고? 친구 생일 핑계대고 또 네 거 산 거냐? 내 마지막 기회는 줄 테니까 나가서 일 년 정도 네 혼자 힘으로 살아봐. 만약 다른 사람 손 빌렸다간 어떻게 될지 알지?
아버님, 결혼하고 여태껏 이렇게 살아온 사람한테 어찌 서민처럼 살라고 하세요? 제 주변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겠냐고요. 다신 경비원한테 뽀삐 안 맡길 테니까 한 번만 봐주세요, 아버님.
봐주는 거 없어. 그나마 마지막 기회 주는 거니까 그게 싫으면 이혼해.
아니 남편 의사도 생각하셔야죠. 어찌 아버님 혼자서 독단적으로 결정하세요.
우리 아들은 내가 얘기하면 알아들을 놈이다. 그래도 애가 정이 많아서 너가 그리 사치 부려도 동반자니까 이해해 온 건데 난 더 이상 이 꼬라지 못 봐. 어디 할 짓이 없어서 너보다 어르신한테 갑질이야?
아버님 제발요. 갑자기 짐 싸서 나가라 하시면 전 어떻게 살라고요.
아, 어디 고시원에라도 들어가면 될 거 아니야. 생활비는 너가 알아서 벌어. 그리고 경비원께 사과드리고. 알겠어?
아저씨 정말 죄송했습니다.
네, 그러시겠죠.
제가 갑질한 거 다 인정합니다. 정말 죄송하니 마음 푸세요.
됐습니다. 남이 시켜서 마지못해 하는 사과는 못 받겠네요. 어차피 그쪽 때문에 일 관둘 생각이라 또 갑질하려 들면 나도 곱게 나올 생각 없었고요.
정말 죄송합니다. 솔직히 저 지금 집에서 쫓겨나게 생겼다고요. 카드고 뭐고 다 압수 당한 채 빈털터리로 내쫓기게 생겼다니까요.
근데요? 나더러 뭐 어쩌란 거죠?
아저씨가 저희 아버님께 잘 좀 말씀해 주시면 안 될까요? 아저씨가 말씀해 주시면 승산이 있을 거라고요.
역시나 진심 어린 사과가 아니라 본인 손해 때문에 한 사과구만.
아니 꼭 그런 건 아니지만.
이쯤 합시다. 더는 역겨워서 그쪽하고는 대화 못하겠으니까. 그리고 이거 하나 알아두십시오. 그쪽이 나한테 갑질하고 폭언한 것들 나한테 녹취한 거랑 대화 내역 다 남아있으니 그걸로 조만간 소송 걸 테니까 어디 그쪽 아버님께 소송받았다고 자랑해보쇼.
네? 아니 제가 또 언제 갑질했다 그러세요? 그냥 입주민으로서 부탁드린 거지.
그게 부탁인지 갑질인지는 법이 판단할 문제고 난 좋게 넘어갈 생각 없으니까 그런 줄 아쇼.
아저씨, 제발 이러지 마세요. 왜 더 상황을 악화시키려 하세요? 저 이번에 똑바로 못하면 이혼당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사람 한 명 살린다 치고 자비 한번 베풀어 주십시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 이렇게 돈 많은 집 다시 못 들어갑니다. 이제 서민생활 했던 건 기억도 안 난다고요. 씀씀이부터 라이프 스타일이 서민이 아닌데 이혼당하면 앞으로 제가 어떻게 살아요?
그거야 그쪽 업보죠. 우리 가족 외식 때 그쪽이 안 불러냈으면 내가 먼지만큼은 용서란 것도 생각했겠는데 당신 선을 넘어도 너무 넘었어. 용서와 선처는 없으니까 그런 줄 아쇼.